자, 뱅한번 찍어 볼게요. 자, 뱅 대기. 자, 뱅 대기. 자, 자, 뱅팔로 끝내. 와, 뱅츠를 뭐야? 자, 팔에서 1을 받아 버리네. 좋습니다. 원래는 패스 자리인데 지금이 타이밍 아니겠습니까? 자, 풀 보겠습니다. 자, 풀 기본. 자, 풀 6. 자, 뱅패. 자, 66 타이. 아, 이거 사이드 타이를 안 갔노. 자한 턴만 패스할게요. 자 왼쪽 상단에 보시면 저희 가족방이 나와 있습니다. 자 오셔가지고 저 가족방들이랑 핏겨옹이도 같이 하시고 수익 인증도 하시고 자 돌발 이벤트 상시로 나오는 거자 시도 때도 없이 나옵니다. 이벤트 타가시고 재밌게 재밌게 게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가입 승인 전화 없고요 문자 인증만으로 가입 가능하십니다. 자 여기 뱅소액 볼게요 자 뱅소액입니다 소액 풀사 뱅팔 자 뱅추 럴이고요자 뱅소액 봤습니다 자플레이 한번 찍어볼게요 메인만 자풀덱이기 풀 보겠습니다. 자, 까비. 자, 이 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도 큐방 들어와서 이득 보고 나갑니다. 이걸 4개 줘버리네. 자, 사이드 있는 방으로 찾아서 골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거 먹었어야 되는데, 아쉬워요? 노커 미션 A 방 들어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여기도, 자풀 보겠습니다. 풀 소액. 이방 타이가 한 번밖에 없었네요. 자 타이 오엔 그림이 깨져서 어렵습니다. 자, 풀607. 풀사뱅5 아니, 한끗 차이? 자, 까비. 자, 오늘 전체적으로 괜찮습니다. 자, 그림 주, 그림, 그림이, 그림을 잘 주는 방이 많았어요, 오늘. 자, 풀소액 그림을 잘 주는 방이 많았습니다, 오늘. 자, 아까 C방에서는 중국점 탐군을 잘 발라먹었어요 자, 프릴 뱅팔 자, 이번 아리까리한데 이거 왠지 버드나무 가지마냥 이렇게 같이 휘어질 것 같지 않나요? 자, 뱅소의 기본 헥타르 가져 딜러 왜쪼겠지 딜러 누나 쪼개면 안됩니다 지금 여기서 희비가 엇갈리는 사람이 지금 풀3 타로오라방 자 풀패 이집 배불러요 자 풀패만 먹었어요 자저 지금 배고픈데 지금 배고, 배부르시다고 놀리시면 안됩니다 자 오늘은 아까 그냥 간식만 먹고 밥을 안먹었습니다 풀세컨볼게요 자, 풀대기. 자, 0대2. 1대2. 뒤통수 얼얼하다. 자, 떡볶이랑 튀김이랑 순대 먹었어요. 지금 보면서 먹는 중. 아, 지금 살짝 방전될 것 같은데? 자, 방전될 것 같아요, 슬슬. 자, 한턴 보겠습니다. 자, 팔. 자, 풀팔. 빌러야 정신 차려라. 자, 뱅대기. 돼지 아야 장난입니다, 누나. 이지 누나, 장난이에요. 자, 풀삼? 3. 3 3 자, 0대2. 자, 뱅거 좋습니다. 자, 마무리 한번 오지게 해봅시다. 자 이거 2군 보고 뱅 갈게요 그냥 이지형님 장난입니다 자 뱅대기 <laughs> 뱅세컨 봅니다 저도요 자다르다른 1대1 무늬 롤링 100%입니다 요일 최대 0.6 지급 먹티마틴 제재 찍먹 제재 전혀 없고요 이걸 풀고를 찍어버리네 자 형님 아닙니다 한번 장난 쳐봤어요 자, 뱅수 자, 스펠서좀 줘봐요. 자, 아봉 난사하시려고 그러나요? 자, 풀사, 뱅오. 자, 타이 게임. 아, 이방 어려운데? 연승이랑 충신이 아봉 좀 죽여. 자, 여기 풀 볼게요. 자, 풀어. 풀칠 자, 한끗차 있으면 좋습니다. 이 방은 좀 어렵네요, 지금. 자, 이거 풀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지금. 자, 풀 대기. 오빠, 퐁좀 타, 퐁. 아니, 퐁당 끝물에 지금 타라고? 딱 끊겼잖아요. 풀칠 2대4. 올려. 자, 한턴 보겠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지금 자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저희 가족방 오실 수 있는 길이 열려 있습니다 자 실제로 채팅 칠수 있는 가족방이고요 자 왼쪽 상단에 보이실 겁니다 자 접선하시면 와 오셔가지고 같이 즐기실 수가 있어요 자뱅 볼게요 자 뱅대기 자, 풀 2대2 자, 뱅 추론 좋습니다 우우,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뱅 세컨 한번 볼게요 자, 금액 조절 자, 금쪽뱅 세컨 보겠습니다 자, 뱅보자, 뱅 보자, 뱅 자, 6대5. 자, 타르님, 그래도 금조를 잘하시네요. 자, 금조를, 금조가 생명 아니겠습니까, 형님? 자, 까비. 와, 이거 퐁당 너무 재끼는데 고품질 머시기요? 고품질은 너무 비싸지 않아요 자, 뱅, 뱅 기본 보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잃지 않기로 했어요. 얼마를 따든 일지 않기로 했습니다. 자, 풀고. 자, 뱅사. 자, 먹고 가자. 자, 뱅족중 좋습니다. 자, 형님들. 슬슬 마지막 배팅하고 자, 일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막 배팅. 뱅커 야무지게 끊어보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배팅이요. 자 횡대기, 자 풀령, 횡이, 풀칠, 횡오, 자 뒷발 1234 제발, 까비, 자 형님들 저는 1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시 쉬었다가 2부 때 돌아와서 자 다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자 2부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뵈요. 바카라 타르. 자, 생방송 2부 시작하겠습니다. 2부 멸망전이에요. 뭉가 버리겠습니다, 진짜. 이빨 갈고 왔어요. 뭉개 버릴게요, 진짜. 자, 2부 빡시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형님들. 자, 일단 풀대기 자, 2부 아주 뭉가 버릴게요. 제가 뭉가질지, 바카라가 뭉가질지. 진짜 박살내 버리겠습니다. 자, 풀 적충 좋아요, 일단. 자, 흐름 잡고 부숴버릴게요. 자, 바로 뱅 볼게요. 자, 뱅 3개. 자, 새로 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형들 자, 풀고. 오케이. 뱅구 구구타이 한번 살려주시네요. 옷벌도 좋아요. 자, 2부 문 가버립니다. 2부 아주 그냥 모니터 속으로 들어갈게요. 자, 뱅데기 자, 뱅커 대기. 1. 어허, 풀팔. 자, 팔팔 타임. 자, 다이 빼고 갔죠. 자, 결국에 저는 이거, 뱅커 보겠습니다. 자, 뱅커 3개 대기. 자, 엠페로스 피드 바크라방이에요 자, 이방석 9천만 찍고 빠지겠습니다 뭐고? 뭐하노 이거? 인터넷 뭐하노 이거? 7 7 0 자, 뱅구 좋습니다 아 잠깐만요 여기 뭐해요 이거 렉 렉 살짝 풀렸고 자 뱅치게요 바로 자 뱅대기 자 뱅커대기 자 감성형님 어서오세요 아니 잠깐만 이거 방렉 뭔가요 자 어서 들어오십시오 올려 오케이 풀자 이거 뱅커 1마팀 봅니다 자, 팽대기 자, 민양님, 어서오세요 자, 어서들 어 오세요. 아니, 잠깐만, 이거 바카라 화면 왜 이래? 자, 팽초를 좋습니다. 자, 여기 바카라 화면 이상하니까 일단 방치인지 하겠습니다. 자, 새로 오신 분들 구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힘들 타르타르 고정 댓글 상담 언제든지 문의주시면 자 오셔서 같이 가족방에서 배팅하실 수 있습니다 자 코리안 스피드 바카라 2방 가줄게요 자 입장했습니다 자 뱅이죠 야 여기 뱅커 존나 땡기네요 자 뱅커 500개 지르겠습니다 자 2부 멸망전입니다 힘들 자, 에볼루션, 바카라가 뒤지나, 제가 뒤지나, 멸망전 대기. 자, 6조화, 7, 8없죠 자, 뱅적준 좋습니다. 7떴는데, 뒷발 2 좋고요. 제 뒷발 잘받쳐주네요 자, 이거 뱅 200개씩 타다가, 일단은 마틴 한번 보겠습니다. 자, 뱅대기. 자, 뱅커 4개 나오면 5개의 승부 볼게요. 풀 뜨면, 자, 바로 풀 마틴 합니다. 2대1. 자, 뱅적좀 좋습니다. 자, 4개 뜨면 5개의 승부 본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자 바로 뱅커 1000개 찍습니다. 자, 요거 맞아 줘야, 요거 마저 줘야. 자, 뱅대기. 와 풀고 10탱 자 다시 도로마무8300자 백마틴 한번 볼까요 자 500개만 자 마틴은 좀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 자 먹었으면 1억 시작인데 아쉽네요 자 다시 뱅대기 자뱅 승부요.